안녕하세요. 10년차 영상을 하고 있는 안킬러입니다. 대학교를 영상 디자인과를 나왔는데 저 때는 아카데미가 없어가지고 컴퓨터 학원을 한 달 다녔습니다. 친구가 DJ를 하고 있는데 공연 영상이라고 있다고 한번 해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때부터 회사를 찾아보다가 알게 돼가지고 시작했어요. 일단 작업 속도가 다른 장르에 비해 가장 빠르고 그리고 1인에 대한 할당량이 비중이 가장 높은 것 같습니다. 제가 있을 때 다 신입으로 들어온 친구들이 지금 한 5년차, 6년차 돼서 아무래도 그게 좀 제일 편하고 여기 대표님과도 오래 알아서 좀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게 편합니다. 그리고 단점은 모든 회사의 문제인 것 같은데 단가가 계속 떨어지니까 단가 대비 고생을 더 하는 것 같아서 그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 예전에 3D Max를 썼습니다. 지금은 안 쓰고 있고요. 돈. 일단 안 해본 게 없는데 <laughs> 안 해본 장르라고 얘기를 하면 포스트 빼곤 다 해본 것 같아요. 그냥 뭐 이제 어떻게 하면 더 먹고 사는지 그게 문제지 뭐 장르는 따지진 않는데 원체 그 연차에서 공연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 이게 제일 결이 맞아가지고 하게 된다면 이걸 끝까지 할 것 같아요. 사수보다는 일단 회사에 배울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사수가 아닐까. 뭐 배운다는 게 뭐 툴도 툴이지만 툴보다는 개념이 먼저 잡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디자이너는 모르겠고요. 회사도 잘 모르겠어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디자인을 잘한다는 거는 그냥 개인적인 성향을 잘 표현하는 거고 일을 잘한다는 거는 일에 맞게 자기를 좀 잘 변형시키는 거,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목적을 잘 맞춰서 빨리 해결하는 게 일을 잘하는 게 아닐까.
항상 좀 잘난 맛에 다녀가지고 걸리는 직원은 없었고요. <laughs> 최고의 직원은 한쪽만 그런 게 아니라 서로 뭐 보고 배울 점이 있는 직원들, 디자인 쪽으로 성격이든. 놀러를 다니는데 부양가족들과 놀러를 다닙니다. 회사가 돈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고 좋은 사장, 그걸 독식하지 않는 게 좋은 사장이 아닐까 합니다. 되게 우울한 거 많이 듣고요. 직장이랑 달리. 가수는 아이돌은 없어요. 드라마는 나의 아저씨 재밌게 봤고요. 영화는 범죄도시 뭐 그런 류를 좋아해가지고 좀 시대가 이제는 좀 덜한 것 같은데 시대 못 따라가게 그냥 여전히 갑질하는. 대부분 이제 뭐 비메오나 유튜브 이런 거 많이 그쪽에서 구글이나 많이 찾으니까 저는 인스타에서 모션 관련 태그를 이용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레이아웃이 나오면 그거를 저장해두고 레퍼런스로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유튜버 이름은 모르겠는데 싸움하는 거 많이 보고요. 없습니다. 교육적인 부분을 좀 덜어내고 재미적인 요소를 좀 더 넣으면 좋지 않을까. 초보 디자이너들 말고 타겟층을 좀 넓히는 게 좋지 않을까. 보내는 소감은 그냥 또 한 해가 지나갔구나. 2020년도는 어떻게 또 더 발전을 해서 버티지? 뭐 그런 생각. 일단 가 체급을 좀 올리고 있는 것 같아서 타격의 무게를 좀 실도록 노력해서 2차전을 할 계획입니다.
언제든지 덤비라 하세요.
망하게 할 수 있는 직원? <laughs> 어떤 회사를 없앨 수 있는 직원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뭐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배운 게 이거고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이거니까 뭐 다른 거 해보려고 고민도 해봤는데 망할 것 같아가지고 했던 거를 더 열심히 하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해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스킬에만 중요하게 하는 느낌의 영상은 좀 피하는 편이고요. 겉멋이 안 든 그런 영상의 포트폴리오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얼굴도 보고요. 얼굴 외모 많이 봅니다. 동기들 지금 다니고 있는 애들이 뭐 별로 없는데 포스트에 지금 한 뭐 저희 연차의 친구들도 있고, 일을 받아서 지금 사업자 내고 하는 친구도 있고, 뭐 장르를 옮긴 친구도 있고, 아니면 다 접고 섬에 내려가서 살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결혼할 생각도 없고 그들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 제가 사는 게 바빠가지고 뭐 알아서 살겠죠. 이 SMAWIL, 이분이 뭔가 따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뭔가 너무 많은 걸 따지기 시작하니까 하나씩 추가되다 보니 맨날 뭐 외롭다고 하지만 이게 보니까 뭐 따지는 게 많아서 좀 그렇지 않나. 이게 뭐 제 문제는 아닙니다. 이거는 솔직히 차가 없고 침대가 없으면 그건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억울합니다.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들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너무 이게 활동 영역이 좀 제한되다 보니 외로움은 점점 올라가고, 아니면 이거 야쿠르트라도 받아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이거 회사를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